자,
이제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토니 크로스.
모드리치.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아까 무슨 면- 아, 모드리치 좋아요 지금.
열렸습니다.
아, 열렸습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진짜 아스날 키퍼가 정말 잘 막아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clears throat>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대단한 선방을 보여요. 앞에다 딱 골키퍼 근처에다 딱 떨궈줘야 돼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거는.
골키퍼, 아, 코너킥에 대한 대처 좋았습니다. 그라닛 사카,
자, 무승부를 한 상태에서 이지승 선수 어떤 전략으로 지금 펼쳐올지.
마르셀루.
아까보다 지금 구장 날씨가 괜찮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오늘 경기 승리가 절실합니다. 비슷한 레벨의 팀을 만났습니다만 충분히 꺾을 수 있습니다.
정말 승리가 지금 절실합니다 지금. 자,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퍼스트 터치의 중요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란,
아까도 지금 토니 크로스가 퍼스트 터치가 안 좋았는데 퍼스트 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공간 돌파를 잘 할 수도 있고 지금 바로 뺏길 수도 있습니다.
카림 벤제마, 무스타피의 태클, 오바메양, 그라닛 사카,
축구에서 퍼스트 터치 굉장히 중요함을 어, 알려드립니다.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 마르셀루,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자, 마르셀로, 토니 크로스, 카세미로, 카세미로.
카세미루,
아, 침투해줘야죠.
카림 벤제마
아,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돌려줍니다. 볼. 호날두!
때렸어요.
아, 저 호날두 슈팅 뭔가요 이거?
어렵지 않죠? 베른트 레노.
아, 저 선수 왼발, 왼발 안 쓴 선수인가요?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원래 잘 쓰던데.
맨시티의 스로인. 호날두, 모드리치.
자, 로날두 갑니다.
저 인터셉트로 압박을 벗어날 수 있겠는데요. 미키타리안.
분명히 사이드로, 사이드로 뺄 거란 말이에요.
잘 넘겼어요. 로잉 패스.
좋은 패스죠?
이진 선수 지금 뻔해요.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제가 굉장히 지금 제가 잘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카세미루, 가레스 베일, 토니 크로스,
자, 또 지금 가고 사이 뭐 또
오바메양, 카세미루, 카림 벤제마,
토니 크로스. 아, 붙여줘야 돼요.
토니 크로스가 크로스를 올립니다.
바로. 아, 잘 올렸어요. 아, 아쉬워요. 이거, 이거는 잘 올렸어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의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여기서 끌어봤자 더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골키퍼한테 압박을 하겠습니다. 붙어서 지금 제가 시비를 좀 걸겠습니다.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좀 뭐하는 선수죠 저거?
모드리치, 호날두,
아, 골 넣겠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패스 나왔어요 지금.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갔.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지금
라카젯,
패스 정말 좋았는데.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로날두, 토니 크로스, 가레스 베일.
벤제마, 맨시티의 공격. 가레스 베일, 카림 벤제마.
자, 가줘야 됩니다. 침투해줘야 됩니다. 아, 일단 뒤로 빼야겠어요. 선-, 선수가 너무 지금 수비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 패스 좋네요. 카림 벤제마,
좀 공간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패스 돌리면서 공간을 찾아야 돼요.
카세미루,
어떻게든 들어가야 돼요.
가레스 베일,
들어가야 돼. 뭐 이때 비었을 때 딱 슛!
슈팅!
아!
또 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하지만 벗어납니다.
아, 이거 저 골대를 정말 옮겨놓고 싶네요, 이거. 아. 전에 안정환 해설위원, 아, 이거 또, 이거 지금 부장님 근처에 왔다는 소리거든요. 갔나요?
루카 모드리치,
갑자기 안 한 척하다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곤란, 곤란합니다.
토레이라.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자,
루카 모드리치, 카림 벤제마,
시간이 없어요. 전반전 다 끝나갑니다.
가레스 베일.
아, 여기서 끝.
전반전 종료 휘슬입니다.
아, 심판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점수는 아직까지 영 대 영.
추가 시간 더 부여해야죠. 지금 역습 상황이 아닌데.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엑토르 베예린, 루카스 토레이라,
자, 이지수 선수 지금 일단 뒤에서 볼을 돌리는, 어, 돌리고 있습니다.
몬레알,
기회를 엿보고 한 번에 이제 갈 전략을 세우고 있는데, 이지준 선수도 나름 잔머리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떻게 나올지 지금 생각을 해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바메양, 카르바할, 태클로 공 뺐습니다. 아, 주태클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카르바할,
자, 빼주고.
카림 벤제마. 아, 태클 좋아요.
회사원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베예린.
일처리들을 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박스 안쪽 루즈볼.
순간적인
카세미루,
그런 움직임이 좋을 수 있습니다. 약간 무논리긴 한데요.
모드리치.
자, 스루패스 갑니다. 로날도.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사이드에서 얼리 크로스 가나요? 아, 한번 뚫어주나요? 짧은 패스로. 아, 모드리치. 아, 여기서 태클로 막았네요. 아, 지금 벤제마 지금 빠져줘야졌어요, 저. 로날도. 씨. 백태클 실패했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백힐 좋습니다. 자신의 진영을 잘 지켜냅니다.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인터셉트입니다.
아주 중요한 지역에서 인터셉트에 성공합니다.
막아야 됩니다.
루카 모드리치,
모드리치, 모드리치. 아, 좋아요. 연계성 패스 좋고요. 토니 크로스. 자, 얼리 크로스 한번 노리겠습니다. 아, 이거 뺏겨버렸어요.
미키타리안,
사이드로 치고 나오나요? 또 이제 반대편 사이드를 노리고 있는 이진 선수.
메수트 외질.
침착하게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ood 패스입니다.
어?
좋은 기회.
아, 이거
멋진 골이 터집니다.
아, 당황스러운데요, 굉장히?
정말 눈을 즐겁게 하는 골입니다. 빌드업 과정 대단했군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이건 좀 잘했습니다.
자, 감독이 원하는 그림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인정합니다.
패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골. 훌륭한 작품이 나왔습니다.
벤제마, 토니 크로스,
아, 너무 방심했나요?
리턴 패스, 그대로 슛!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아, 이씨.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잘 안 풀리네요, 오늘 경기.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지금 카토로 지금 계속 가소롭다고 하시는데, 아, 또 시간을 끌고요, 이거.
그라니트 사카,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찬스죠.
제가 이진 선수를 지금 오 년 정도 지금 알고 있는데, 지금 처음으로 지금 짜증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 전환은 정말 좋았지 않았어요?
한 골 넣고 골키퍼로 시간 끌고.
네.
마무리만 됐으면 환상적이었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하지만 축구는 어, 끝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일 대 영이죠.
스로인. 헨릭 미키타리안,
일 대 영이면 모릅니다. 충분히 역전 가능성이 있어요. 카르발, 로날도. 자, 앞으로 빠르게 전개를 하겠습니다.
벤제마,
아, 잡아줘야죠. 좋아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아, 줄 때가 마땅치 않은데.
호날두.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다, 어, 침투해야죠. 아, 지금 짧아요, 계속. 지금 뭔가 지금 들어가주는 게 좀 느려요. 볼을 내줬으면 빠르빠르, 빨리빨리, 빠르, 빠르빠르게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건 인터셉트도 아니고 그냥 공을 헌납해버립니다.
로날두!
잘 키퍼 다이빙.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자, 오늘 입 아플 정도로 얘기했지만 아스날 오늘의 주인공은 딱 한 명, 골키퍼입니다.
슈팅이 계속 지금 뭐 축구화에 문제가 있나요, 저 선수?
미키타리안, 몬레알, 점수를 보시죠. 양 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아, <clears throat>
외질 크로스 올렸습니다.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아, 이 선수가 지금 너무 지금 비매너인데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백태클을.
리플레이로 보니까 확실히 좀 위험한 태클이었습니다.
자, 지금 다시 보시면 공을 터치하지 못한 채 태클이 들어가 버렸어요.
이거 레드카, 이건 레드카드예요. 이거는 똑똑한 파울이라고 지금 카톡으로 말씀하시는데, 아, 지금 교체 필요 없고 잘못 눌렀습니다.
반칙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이건 레드, 레드카드 바로 줘야 돼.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eight.
뭐야, 아무나 아무나. 아, 시간이 없어요. 지금 바로 전진해야 됩니다.
호날두 백이십이 추가 시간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뺏기면 안 돼요.
끌어올리는데요.
one minute of added time.
일 분 주어집니다.
일 분밖에 안 줬어요.
마르셀루
그죠? 내줬습니다. 내줬습니다. 들어가 줘야 됩니다. 아, 이거 막히면 안 되죠, 이거.
결정적인 인터셉트입니다.
아, 정말 좋은.
휘슬을.
아, <coughs> 보시면은, 아, 이 경기 이건, 이건 발렸네.